오늘은 팔월 삼십일 다이너마이트 빌보드 일 위로 랭크되어 최고의 인기를 얻으며 한류 성장에 기여하고 있는 비티에스 멤버가 얼마나 더욱 앞으로 발전하는가를 알기 위해 비티에스를 맏형으로서 이끌고 있는 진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태어난 시간은 알려지지 않아 빈칸으로 두었습니다. 이 사주는 갑인일주의 간여지동, 천간지지가 같은 오행 목사주로서 천간각과 지지에 인목비견을 두었으니 뿌리 깊은 튼튼한 나무를 연상할 수 있습니다. 나의 힘이 되어주는 뿌리가 깊기 때문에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만의 신념이 있으며 겉보기에 만만해 보이지 않고 믿음직한 인상을 주며 웬만한 풍파로 무너지지도 않아 나이가 들면서 자수성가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지는 걸 싫어하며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하며 조직에서 리더 역할을 하는 경우가 많으니 넓은 어깨 덕분에 다른 멤버들이 진의 어깨에 자주 기대는 모습도 갑목이기에 가능합니다. 그러기에 맏형으로서 멤버들이 기준선 밖으로 이탈하지 않도록 붙잡아주는 좋은 친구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인목의 지장간에 무병갑, 편재, 식신, 비견이 들어있으니 제 식비로 깔끔하게 흘러 자신의 힘 또는 동료의 힘으로 끊임없이 식신생재하여 지치지 않고 돈을 벌어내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신사의 네 가지 역마살 중에 세 가지 역마살이 최강으로 깔려있으니 역마살의 기운으로 항상 분주하게 움직이며 이동하는 연예인으로서 해외 활동을 많이 다니는 모습입니다. 또한 사주에 물기운이 많아 부목, 떠다니는 나무의 모습이라 항상 움직여야 하는 운세를 타고났습니다. 역마살의 직업으로는 연예인, 여행가이드, 무역업, 외교관, 비행기 승무원 등이 있습니다. 하지만 도화살, 자유무유가 거의 보이지 않아 그렇게 많이 다니며 여성팬과의 접촉 기회가 많아도 별난 구설수가 따라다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자와 재물과 인기를 의미하는 토기운과 화기운이 미약한 듯하나 지지의 인의 신에 숨어있어 인신충, 사해충 혹은 방합, 상합이 일어나는 대운과 세운이 올 때 튀어나와 궁합 좋고 인연이 멋진 여성이 나타납니다. 사주가 수목을 용신으로 하는 종격 사주라서 어릴 때부터 사십 세까지는 수목운이 흘러 평화로운 집안에서 가정교육 잘 받고 사랑 많이 받아 자라는 환경이 선해 보이는 호감인 인상의 외모에서도 보여집니다. 성형외과 의사들이 뽑은 과학적으로 가장 잘생긴 아시아 남성 일 위에 선정도 되었습니다. 원래 사주에 수목이 많으면 목소리 특징이 맑은 음색과 표현력이 깊은데 공연에서도 빛을 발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 갑인대운부터 사십 세까지 비견 급제운이 들어오니 혼자보다 그룹 소속으로 활동해야 대중들이 많이 모여 인기가 있고 사람들이 모여드는 운세입니다. 또한 갑인대운에서 인신충으로 사주에 숨어있던 식신병화와 편재의 무토가 튀어나오고 십사 년 계사년 사해충으로 역시 무토와 병화가 드러나 십삼 년 싱글 앨범을 내며 연예인으로서 등장하며 화려한 전성기를 누리게 됩니다. 올해 경자에는 관인 경금이, 관은 공직을 의미하거나 혹은 몸담고 있는 단체의 영광 의미하는데 들어와서 빌보드 일 위로 랭크되고 용신 자수가 더해지니 소속 기획사가 상장되어 증시에서 대박이 나는 모습입니다. 내년 신축년에도 신의 관과 허공에 숨어있던 자수가 들어와 해자축 방합수 기운으로 올해 못지않은 정상의 인기를 누릴 수 있고 상장된 주식이 계속하여 최고가를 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십이 년 임인년에 인신충되어 잠재있던 무토가 튀어나와 숨어있던 여성이 나타나 만나게 되는데 인신충이 합의되지 않고 배우자궁을 흔들어 놓기에 결혼할 여자는 아니고 스쳐 지나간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엄청난 구설수가 들어와 요동치게 만들어 마댕이 흔들리며 멤버 전체가 위기를 맞게 되니 마음을 비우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혹은 현재 걸려있는 군대 문제로 맏형이 입대하게 되면 비티에스가 멤버의 변화가 불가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떠한 단체나 그룹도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이 있는데 비티에스는 이십이 년 임인년이 그룹이 흩어지든지 멤버가 이탈하는 위기가 오게 됩니다. 지지인과 해는 천문성을 의미하니 자기 분야에서 연구하고 노력하는 창의력으로서 사십일 세 이후에 식신인 화운에서는 본격적 재물이 들어와 자기 사업을 하면 크게 성공할 수 있으니 지금은 비티에스 멤버로서 활동하며 당분간 절제하며 욕심을 비우는 게 좋습니다. 비티에스의 중단 없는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구독 설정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